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절 묵상입니다. 아, 오늘 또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아, 주중을 지날 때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매주 토요일이 되면 아, 아니 벌써 또 한 주간이 지났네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은 우리 교회 본당입니다. 아, 내일 주일인데 우리가 하루속히 이곳에 함께 모여서 같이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 에, 그들이 군사력이 더 많고 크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적과 싸울 때에 적이 나보다 더 많은 군사를 가지고 있고 더 큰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것으로 주눅이 들기 쉽고 또 위협을 느끼게 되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근거와 이유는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기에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요. 어, 이것이 어떻게 설득력이 있습니까? 단순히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좀처럼 와닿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까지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로 처음부터 계획을 세우셨고 목적을 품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세우셨던 거죠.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가장 힘든 때는 언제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있었을 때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가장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애굽 땅에서 가장 무력한 종으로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전혀 싸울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고 어떠한 모임도 없었으며 훈련을 한 경험도 없고 최악의 상황이었죠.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싸워서 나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싸울 실력조차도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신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만, 그것만 못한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실패하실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대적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마라. 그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너희를 애굽 땅에서 건져내신 그 하나님이 함께 있는 한 어떤 대적이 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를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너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백성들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더 확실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이나 위기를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기에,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장 열악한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고 또 원수 되었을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 않았으며 우리는 스스로 구제불능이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사 우리를 그 가운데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 아들을 내어주시는 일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희생을 치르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 신자된 인생 속에서 어, 만나는 일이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어주시는 일에 비하여서는 정말 별것 아닌 일이 되는 거죠. 어, 이것이 우리가 어떤 위기와 어려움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와 이유가 됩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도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희생을 치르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어, 그보다 못한 일 때문에 우리를 결코 포기하시지 않으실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구절을 적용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어떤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하나님인가? 우리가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오늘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평안하며 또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근거를 가진 존재들인 겁니다. 그 믿음으로 사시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